안녕하세요. 문풀 강선생입니다. 오늘은 수감각에 대한 이야기를 할 텐데 고등교과 과정에 있는 문제로 한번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중등 과정에서는 제가 숫자를 대입하고 감각적으로 풀고 크기를 느끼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그렇게 풀어도 돼, 뭐 연습해 볼 수 있지, 이렇게 공감해 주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고등 과정 올라가면은 그래도 빨리빨리 풀고 정답 찾는데 좀 더 풀이 과정, 기술, 유형별 풀이 연습 이것에 집중해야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고등 과정 역시나 수 감각이 있는 친구들과 없는 친구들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간단한 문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쎈에 있는 문제인데요. 뭐 고등교과에 이렇게 3차 방정식과 관련된 문제들이 나옵니다. 3차, 4차식들 미분, 적분할 때 많이들 다루게 되죠. 이때 감각적인 풀이를 할 수 있는 친구와 아닌 친구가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풀자는 건 아니에요. 문제를 지금 풀자는 건 아니에요. 뭐 문제 풀이 자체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밑면의 넓이만 조금 귀찮아도 잘 구하면 되는 문제예요. 풀이가 다 적혀 있는 거 한번 보실게요. 일반적인 학생들은 이렇게 풀이를 진행할 겁니다. 또 밑면의 넓이를 이렇게 구한 다음에 밑면의 넓이 구한 것에다가 높이 x 플러스 1을 곱해서 부피가 얼마? 195가 나온다라고 했으니까 전개해서 식을 전개해서 다시 인수분해해서 여기에서는 해가 나올 수 없음을 확인하고 따라서 x는 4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풀이를 하는데 수 감각이 있는 친구는 풀이가 다 진행되기 전에 일단 답은 먼저 찾습니다. 이게 되게 뻔한 문제예요. 딱 보자말자 아, x는 4인데 맞나? 하고 확인하는 과정이 들어가는 거지 직관적으로 답은 먼저 탁 찾아냈고 그 다음에 확인하는 절차를 밟을 뿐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어디서 답을 찾는지. 자, 밑면을 구했고 높이를 구했어요. 그럼 곱하면 얼마가 된다고요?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에 x 플러스 1을 곱한 게 얘가 195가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 요 과정이죠. 여기 요 과정. 요 과정. 그러면은 여기서 수와 문자와 식이 서로 별개로 따로따로 놀지 않고 감각적으로 함께 잘 다루고 있는 친구들은 195가 5의 배수이고 x는 길이를 나타내기 때문에 얘는 당연히 5보다는 클 수밖에 없다는 걸 본능적으로 느끼고 얘가 당연히 5겠네. 5일 수밖에 없네. x에 음수를 넣을 수 없기 때문에 앞에서는 5의 배수일 수 있죠. 앞에 덩어리가 5의 배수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느낌이 오는 거죠. 이거 5겠는데?
x에 4 넣으면 답이 나옵니다. 어? 되네. 진짜 195네? 하고 나머지 과정에 대해서 확인 절차를 들어가는 거죠. 3차식이 인수분해가 잘 안 될 때 이것저것 숫자 넣어가면서 찾다 보면은 시간 되게 많이 잡아먹거든요. 특히 뭐 보통 2, 3, 4, 5, 6, 7, 8 정도 숫자 중에서 하나가 이제 인수분해가 되면서 할 수 있게 되는데, 한 두 번, 세 번 대입한 친구와 문제를 보자마자 x 플러스 1과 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3을 딱 적는 순간에 아, x4 아니야? 이렇게 의심할 수 있는 친구는 풀이 시간이 보통 뭐 한 3배, 4배, 많게는 10배까지도 차이가 납니다. 전개하다가 실수하거나 아니면은 연산하다가 실수해가지고 4를 넣었는데, 실제 4를 넣었는데도 특히 수 감각이 없는 친구들은 4를 넣었을 때 195가 아니라 뭐 한 202, 203, 뭐 207 이 정도 나오면은 어, 이거 내가 연산이 뭐가 잘못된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가까이 갔는데 5로 가면은 너무 커지고 3으로 가면은 너무 작고 할 때 아, 뭐 좀 이상한데? 의심을 해봐야 되는데 아, 4도 아니네. 기계인 거예요. 인간이 아니라 그냥 기계인 거예요. 4 넣었더니 195가 딱 떨어지지 않네. 자기가 실수했는데 그럼 4는 아니야. 5 넣어보니까 안 되네. 6 넣어보니까 또 안 되네. 아, 왜 안 되지? 왜 인수분해가 안 되지? 이 생각하는 친구들이 꽤나 된다니까요. 숫자에 대한, 수에 대한 감각이 없어서 그래요. 보통 감각이 있는 친구들은 1, 2등급에 많이 포진을 해 있고, 1, 2등급이라서 수에 대한 감각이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 잘 교육을 시켜줬든 경험을 했든 아니면은 문제풀이식의 빠른 진도 선행 경험이 없어서 스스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감각이 늘어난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 가지 시도해보고 감각적으로 이것저것 장난쳐 가면서 고민 많이 해가면서 느긋하게, 특히 어려운 문제일수록 시간 충분히 들여가면서 해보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